다들 아시겠지만 어, 이 영화계에 어, 제가 산행픽처스 건물에 세를 들고 있는데, 네, 그 세 이제 월세를 조금 싸게 해주시는데 이제 그러면서 주시는 시나리오를 보고 웬만하면 일 년 연장 계약을 해줄 테니까 예, 조건부로 해가지고 시작을 하게 됐죠.
예. 아, 이게 조건부였군요. 예.
그리고 또 늘 배우들, 배우분들이 얘기했지만 감독님 저도 그 전작을 너무 재밌게 봤어요. 그래서 되게 감독님에 대한 관심도 있었고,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들이 이 브로큰으로 이끈 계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
어, 그렇네요. 이게 사실 뭐 티엠아이지만 어떠한 이야기를 비하인드 스토리를 얘기해 주셨는데 실제로 그래서 세 조정이 좀 있었나요?
아니요, 그 처음부터 지금 거의 한 오 년 가까이 굉장히 싼 월세를 받으시면서 유지, 긴 기간을 유지해주고 계십니다. 이 자리를 빌어서 어, 산행픽처스 한재석 배우님께
아,
서울 시내에서는 그런 게 없어요.
깊은 감사의 말씀을 <laughs> 드리겠습니다.
그 정도. 네.
그러니까 처음부터 계약을 굉장히 잘했어요, 남길이가.
착. <laughs> 예.
거의 헐값 계약을 해가지고.